반갑습니다, 여러분. 엑스피 텐입니다. 날씨가 이제 좀 풀려지고 있는데 여러분 건강 어떠신지 걱정이 많이 됩니다. 가정에 평안과 항상 행복이 있기를 기원하면서 오늘은 이월 말이나 한 삼월 정도에 방영이 될 걸로 예상이 되는데 우리 강철부대 시즌 투가 이제 나올 것 같습니다. 강철부대 시즌 원을 하면서 저희가 많은 경험과 그리고 느꼈던 것들 이런 부분으로 해서 여러분들 저희가 또 제일 잘하는 게 뭡니까? 리뷰 아닙니까? 그래서 어, 강철부대 시즌 투가 방영이 되면 여러분들께 어, 아주 전문적이고 아주 강력하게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시즌 투 티저 영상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소개 영상이죠. 어떻게 하겠다 나왔는데 저 역시도 사실 굉장히 기대가 되고 어, 궁금한 것도 사실 많습니다. 앞서 어, 강부 시즌 원을 했고 그 다음에 또 솔저스 어, 이런 또 기획 부분도 이렇게 참여를 하다 보니까 강부 투는 상당히 관심이 많이 갑니다. 그래서 심도 있게 여러분들께 리뷰를 해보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궁금한 게 혹시 뭐가 있는지 물어보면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그래도 궁금한 게 정말 많습니다. 기대도 크고.
음, 너무 많이는 묻지 말고 아는 게 별로 없어요. <laughs> 아, 일단 사실 이제 내놓으라 하는 대한민국의 특수 임무를 하는 부대들이 대거 나왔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많이 참여를 했더라고요. 아, 제 생각에는 뭐냐면은 아, 이번에는 아마 음, 씨씨티가, 두 번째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 요번에는 해병대 수색대가, 그 이유는 강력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다음 영상 때 말씀해 드리도록 할게요. 또 궁금한 거.
유디티 출연진들이 너무 궁금합니다.
사실 이제 어, 감사하게도 신기하게도 방송에 이런 밀리터리 예능이든 뭐 여러 가지 프로그램에 나오는 출연진들에 대해서 저한테 문의가 많이 옵니다. 많이 오는데 음, 말씀해 드릴 수는 없죠. 없는데 어, 시즌 원의 버금가는 그래도 아, 준서만큼에 대한 버금가는 그런 인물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눈여겨봐지는 부대가 방금
일단 여러분들께서 눈여겨보시면 괜찮을 부분이 일단 정보사 부분이죠. 예전에는 이제 유디오, 에이치아이디 이렇게 분간이 됐지만 이제는 정보사령부, 이제 명칭은 정확한 부분은 제가 참 기억이 안 납니다. 하지만 하나로 하나의 그런 부대에서 이렇게 나눠서 임무가 다른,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정보사 부대는 일단은 여러분들 보시기에 좀 이렇게 신선할 겁니다. 그리고 그 부대들만의 좀 특출난 그런 능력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강철부대 시즌 원에서는 해병대 수색대가 사실은 조금 많이 아쉬웠어요. 그거는 그 팀원들의 자질의 문제가 아니고 또 다른 제가 다른 환경적인 요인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번에는 어, 아마 해수색이 안 나왔으면 상관없는데 이번에는 해수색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를 갈고 나오지 않았을까. 그리고 제가 아는 부분에도 해병대 수색대에 굉장히 우수한 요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말 우수한 요원들이 또 방송에 안 나온 경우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해병대 수색대, 아무리 시즌 원이 흥행을 했고 그렇게 하더라도 어, 우리 특수부대 아니면 군대 성향상 이렇게 이제 출연을 해서 많이 잘 되면 또 좋은 퍼포먼스를 보이면 그래도 본전이고, 만약에 못하면 또 좀 아쉬운 부분들, 또 여러 가지 좀 안타까운 일이지만 비난의 목소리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그 출연진에 대해서는 많은 부담감을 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많은 응원을 좀 해주십사 부탁을 좀 드립니다.
지난 시즌에 강철부대 원에서 혹시 좋았던 미션이 있으실까요?
미션. 미션은 제가 참 좋아하죠. 미션은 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미션은 물에 관련된 미션이고, 수상보다는 수중 미션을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연구도 많이 하고 있고요. 근데 수중 미션이 중요한데 사실 수중 미션은 없었죠. 사, 어, 그 수중 미션을 얘기도 많이 했긴 했습니다. 사실은 그 우리 담당자분 메인 피디님하고 좀 상의도 좀 많이 하고 이제 알려도 드리고 한데, 우리가 이제 그 시즌 원에서는 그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잖아요. 정해진 시간, 그 다음에 뭐 예산, 그 다음에 여러 가지에 대한 부분들, 이미 짜여진 시나리오, 이 모든 부분들 때문에 어, 집행할 수는 없었고, 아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시즌 원은 캐릭터, 그 다음에 어, 어떠한 그 힘듦을 이겨내는 하고자 하는 의지, 그리고 국민들에 대한 코로나 시즌의 어려운 거를 좀 극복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포커싱을 해서 보여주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미션은 시즌 원에서는 가장 기억에 남고 거기서 그래 제가 제일 좋아했던 미션 두 가지가 있어요. 저는 아 <laughs> 여러분들이 댓글엔 되게 그게 <laughs> 싫어하실 수도 있고, 우리 해병대 수색대의 마지막 모습일 수 있었던 야간에 우리 타이어 해변에서 했는 그 미션이 가장 기억에 남고, 그 다음에 인명구조, 어, 밤에 어, 우리가 오백, 오백 미터였나? 지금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수영에서 인명구조에서 더미를 가지고 오는 그 두 가지 미션이 가장 기억에 남고, 어, 음, 애착이 개인적으로 많이 갑니다. 애착이 많이 가죠. 개인적으로는 타이어 미션은 제가 이유가 있어요. 우리 에스디티 얘들아 잘 알고 있지? 정말 역전의 명수로 만들었다고 하기보다는 어, 정말 응원을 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직접적으로. 근데 그 응원을 듣고 그 친구들이, 우리 에스디티 친구들이 굉장히 습득도 빠르고 열심히 해서 어, 판세를 뒤엎은 그런 순간이었어요. 그래서 기억에 남고, 인명구조 미션은 제가 물에 들어갔어요. 네, 정확하게 편집이 되어서 여러분들 모르시겠지만 <laughs> 물, 물이 시원하더라고요. 어, 예, 물에 들어갔었습니다. 제가 들어간 일이 있었어요. 여기까지. 뭐 너무 디테일하면은 안 될 것 같아.
이번 시즌에 혹시 주목할 만한 혹은 했으면 좋겠는 미션?
음.
요번 시즌투에는 실탄 사격 영상이 나오지 않을까. 하지만 그 영상을 어떻게 뽑아낼 수 있을 것이냐 관건이죠. 굉장히 위험하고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그래서 실탄 사격에 대한 부분들은 아마 최초로 한번 여러분들이 어, 방송에서 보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뭐 안 할 수도 있죠. 제가 뭐 잘 모르니까. 하지만 시즌투에는 실탄 사격에 대해서 한번 기대를 해보는 게 어떨지 저도 내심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어, 솔저스에서 나오는 수중 미션이 있었는데 이제는 강철 부대에서도 수중 미션을 한번 해볼 때가 되지 않았나, 개인적으로 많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강철부대 시즌 원을 하면서 사실 저희가 굉장히 처음 어, 작품이라 하기는 좀 그렇고 프로그램을 하면서 제작진 또한 처음이었고 저희도 처음이었습니다. 마스터진도. 근데 굉장히 힘들었고, 대신 정말 진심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 마스터 입장에서는 굉장히 진심으로 다 했습니다. 여러 가지 계약 조건 그런 등등등 부분들을 배제하고 처음이었고, 그리고 그 출연진 그 부대, 부대원들조차도 굉장히 힘든 속에서도 열심히 하고 그런 부분들이 너무 많이 봤어요. 누가 많이 봤겠습니까? 현장에서 저희가 가장 많이 직접적으로 봤죠. 안전부터 미션부터 시나리오부터 그리고 여러 가지 모든 게 있습니다. 그랬는데 어, 특히 또 제작진 여러분들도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었어요. 특히 뭐 이런 걸 어디 알겠습니까? 근데 그런 임기응변, 집행능력 그런 걸 굉장히 높게 샀습니다. 근데 시즌투는 어, 우선 먼저 강력하게 말씀드릴 부분은 여러분들 우리 강철부대 리마스터 보셨죠? 아, 아마 그거보다 더 강력하게 강철부대 시즌원에 아, 나왔던 마스터진이 시즌투를 리뷰를 하는 그런 획기적인, 그리고 여러분들 이해를 돕고 굉장히 흥미진진한 모습이 구현되지 않을까 제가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강철부대 시즌투도 정말 잘 완성이 되어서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국민 여러분들께 좋은 영향, 그리고 특히 우리 군인 특수부대를 떠나서 모든 군인들에게 어, 그런 영광이 돌아갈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어, 강철부대 시즌투 리뷰 여러분들 기억나시나요? 일 탄, 이 탄, 삼 탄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아마 기회가 되면 새로운 게스트, 다양한 게스트 또는 다양한 방법들로 여러분들께 더욱더 이해를 돕고 굉장히 흥미진진하게 방송도 기대가 되지만 이런 리뷰가 기대되도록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테니님, 그래도 우리 강철부대 티저 한번 보시고 구독자, 시청자분들이랑 얘기를 한번 해줘야 되지 않을까 해서.
응? 티저. <laughs> 그렇긴 하네요, 여러분. 티저는 아직 못 봤어요, 제가. 못 봤는데, 아, 아니 뭐 안 보려고 안 본 건 아니고, 어, 이제 바빠서 좀 못 봤는데, 아, 그렇지. 아이, 나중에 그냥 처음부터 그냥 안 보고 하려고 했지. 내 스타일이 그냥 올 라이브로 올 가는 건데. 일단 그래도 이건 봐야 되나? 자, 볼게요.
음. 이렇게 각 부대별로 상황이 나오면서 살짝 살짝 본인의 부대에 하는 그런 대표적인 그런 임무가 나왔는데, 그거를 떠나서 그 부대에 대한 슬로건이 있잖아요. 그 슬로건이 이제 이렇게 외치잖아요. 거기에 난 소름이 많이 돋았어요, 진짜. 그러니까 제가 이걸 보면 뭘 느끼냐면, 이게 채널 A는 이런 그 사람의 그런 감정에 대한 부분을 그런 거를 이렇게 잘 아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렇게 다 끌어당기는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심금을 울리는 이런 느낌. 진짜 어, 그 슬로건을 외칠 때 어, 정말 강철부대 시즌 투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채널A 제작진 정말 고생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고 많은 응원 하고 있습니다. 힘내십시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